안녕하십니까. 열펌 행복 전도사 김송정입니다. 열펌을 잘하고 계십니까? 열펌을 아주 잘하지 않으면 현대 미용산업에서 미용으로 더 많은 성장과 수익 창출을 할 수 없다고 저는 늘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열펌을 하죠. 그렇다고 모두가 열펌을 잘하는 것도 아닙니다. 열펌을 동네 삼십 개 미용실 중에서 가장 잘하지 않고서는 최소한 탑 파이브 안에 들지 않고서는 미용으로 돈을 벌기는 어렵고 단골 고객 만드는 것도 어렵다고 전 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열펌을 하고 있는 것과 잘하는 것의 차이는 아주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차이는, 그 승부는 아주 작은 차이에서 결정날 수도 있습니다. 그 작은 차이는 아쉽게도 미용사가 느끼는 것이 아니라 이 미용실, 저 미용실, 원장님의 미용실, 옆집 미용실에서 열펌을 해본 고객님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주 잘하는 미용사들끼리에서도 실력의 차이가 있는 것이 바로 열펌입니다. 더군다나 퓨전 열펌은 그 시술의 능력에 따라서 미용사들의 수준 차이를 확실하게 만들어주고 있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배워본 적이 없는 미용사들이야 이 무슨 황당한 말이냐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똑같이 생각했던 분들 중에서 역시 특허기술 퓨전 열펌은 열펌 중에 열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이것을 배우지 않고 미용실을 계속했다면 정말 무엇 때문에 단골이 늘지 않았는지도 몰랐을 것이고, 무엇 때문에 고객님의 만족이 떨어지는지도 몰랐을 것이고, 자신의 열펌 결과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도 모르고 그 열펌을 했을 것을 생각하면 정말 아찔할 수밖에 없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수개월 전에 광명에서 삼십 대 초반의 미용실 원장이 교육을 받고 갔습니다. 교육을 받기 전에도 고객님이 많고 잘 되는 미용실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교육을 받고 난 이후 지금은 객단가도 올라가고 열펌에 대한 반응이 너무 좋아서 매출이 상당히 향상되었다고 엊그제 아카데미를 방문해서 소식을 전해주고 갔습니다. 미용실로 성공을 하려면 단순한 열펌이 아닌 특허기술 퓨전 열펌을 배우고 열심히 마스터해서 최소한 김송정 머리터 가맹점들만큼 더 욕심을 낸다면 김송정 머리터 강남 본점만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뭐 김송정이 얼마큼 잘했냐고 묻지 말아주세요. 현대의 대부분의 퓨전 열펌을 모두 개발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열펌 교육만 해오고 있고 특허 열펌 전문 김송정 머리터 가맹점 계약이 오십 호점이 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 기술력은 증명이 된 것이니 오직 선생님의 발전을 위해서 간절하게 믿고 성실히 배우겠다는 마음만 가지고 오세요. 공부도 간절해야만 더 잘 될 수가 있습니다. 김송정이 교육하는 열펌 이론과 테크닉에 대해서 의심하지 말아주세요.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항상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선생님께서 얼마의 열펌을 했고 어떤 열펌을 했더라도 김송정의 종합 퓨전 열펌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김송정을 믿고 특허기술 종합 퓨전 열펌의 교육 시스템을 믿고 오직 성실하게 배울 자세가 되어 있다면 조금이라도 늦지 않게 오세요. 언제 오든지 좀 더 빨리 오지 않는 것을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교육을 통해서 그동안 불가능이라고 했던 것들 중에서도 상당한 것들이 가능하게 될 것이고, 이것이 될까? 도전하지 못했던 것들까지도 가능한 것들이 상당하다는 것도 알게 될 것입니다.
정석으로 과학적으로 배우셔야 합니다. 오직 제가 하는 열펌이 정석이고 과학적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세계 최초로 손상 없는 열펌도 개발하고 논문도 쓰고 특허도 획득했습니다. 현대 열펌에 아주 많은 열펌들을 개발했습니다. 그러니 열펌을 정석으로 과학적으로 교육하는 김송정의 열펌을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열펌을 어깨 넘어 배운 것을 왜곡되게 배우는 것이 아니라 현대기술의 대부분을 직접 개발한 곳에서 개발자에게 직접 배우시길 권해드리는 것입니다. 열펌을 김송정 머리터만큼 할 수 있다면 원장님의 미용 인생의 미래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선생님의 도전 그 하나에 달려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비가 와 나는 눈을 감고 이불 속 가만히 있어. 나는 네가 와 나는 눈을 감고 숨기고 가만히 있어. 한 장씩 한 장씩 사라져가는 건가 봐. 조금씩 조금씩 잊혀져가는 건가 봐.